이춘향이요. 구독! 더 함께하는 우리 샌드박스 사람들 아니야. 우와. 제가 1렙 장비만 끼고 있었대요.
근데 장비를 좀 맞춰야지.
뭐임 나 유령됨.
예, 템테마.
이 A 스킬도 좋아.
을 담을 운명인데.
돌려봤자 랜덤 아니야? 지정이 아니라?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이제 보니까 밑에 시간도 있네, 오른쪽 아래에.
맞네요.
그 시간 버티면 어떻게 되는 거야? 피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건가?
맞아요. 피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
지금이다! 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떨려. 심장 떨려.
아직 너무 떨지 마. 넌 그냥 샌드박스의 희망이고 기둥이고 너의 모든 거 달려있지만 아지야.
맞아.
아, 너무 그렇게 떨려하지 않아도 돼, 아지야. 누가 아지한테 그런 걸 주냐.
맞아, 800만 원이나 200만 원이나 그게 그거지 뭐.
맞아 맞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갑생 할머니 김이 선택한 e스포츠 던전앤파이터. 자, 전반적으로 한번 만나볼까요?
네, 오늘 던전앤파이터 스트리머 매치는 샌드박스 팀과 픽셀 팀으로 나뉘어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샌드박스 어떻게든 봐야 됩니다.
2분 59초.
2분 59초.
차원문 열고 도망가는 그 패턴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 부분에 합산
5분 20초 35. 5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일단 전략이 잡몹을 가운데서 잡아라. 모아놓고 잡아라.
시간 갔어, 시간!
제검 상태인 것 같기는 한데 약간 볼링 칠 때 스페어 처리 안 된 그런 느낌이죠.
한 마리씩. 바로
딜로 되네요. 딜로 되네요. Full body 그냥 때릴 것 같습니다.
그냥 때려도 됩니다.
네.
배리어 까고 바로 때리면 돼요. 아, 이러면 속도 차이 굉장히 나죠. 바로 끝났습니다.
일단 추방자의 산맥에서는
랜드라 굉장했어요.
2분 4초.
아이템 세팅도 잘했지만 마법 네.
170 헬멧
분신아트의 강력함 한번 보여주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뭐 따로 해줄 필요 없이 지금 굉장히 잘 잡고 있죠.
야, 모험담명 살벌한데요?
왜 이렇게 잘 잡죠? 아니, 너무 빠른데요?
장난 아닌데? 양아지.
아, 이렇게 잘할 줄 몰랐는데. 긴장하면 안 돼요. 긴장하면 안 돼요.
지금
괜찮아요. 지금 때리면 돼요. 지금 때리면 돼요.
나왔어요.
안 돼요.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여기서 한세민이 외치고 있는데
네. 한 방에.
끝납니다.
아까 코렛트 선수는 돌진기. 아, 13!
13!
와! 와! 뭐야? 너무 멋있다.
최소 며칠은 수련.
수방에서 써야 되냐?
네.
아니라고 했죠. 이런 전략을 준비했네요.
이거 결과 보나 마나지 뭐.
네.
센박이에요. 4분 25초 거의 1분 차이 나요.
그러네요.
이건
실력자 한 명이 각 팀에서 3명씩 나오게 되겠고 맵 순서는 주사설 5초.
아니 일어나! 어? 스킬을 못 썼어! 스킬을 못 썼어! 두두두두두두두두 아자자자자자자자자. 한번 뜨면 왜 일어나지를 못해! 큰일 났다. 이거 졌다. 내 피가 너무 없다. <laughs> 너무 일방적으로 진다. 아! <laughs> 너무 쉽게 졌는데? <laughs>
어?
감블러.
똘킹 대 감블러. 잘한다고 했잖아요.
네, 저희 팀 에이스입니다.
끌잡 같은 스킬은 잘 안 쓰는 게 좋아요.
똘킹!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됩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구나. 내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잠깐만, 일단 잠깐만. 도망가봐, 도망가봐. 내 캐릭터야, 도망가봐. 아, 여기. 큰일 났는데 이거. 아, 까비.
복수해야지. 복수해야지. 간북.
이겨줘! <laughs> 이겨줘. 내가 미안해.
보일 때가 왔습니다.
정종민 멘토 포기하면 안 돼요. 말씀하셔야죠.
이거 끝난 것 같은데. 경기 끝났습니다. 삐뿡 간북.
자, 5곽에 3곽 가겠네요. 팀의 4명의 선수 그리고 시청자분들 중에 두 분은 버퍼, 두 분은 에테르나 시너지로 해서 두 개. 방금 전에는 확실히 이 코렛트 선수였나요?
5분 4초.
5분 4초 선수였나요?
5분 4초. 괜찮아요. 충분해요. 자, 갑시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1팀 내릴 준비.
지금 가나요?
아니, 벌써 가? 벌써 가는 거야?
다들 가.
아니야, 지금 가는 건가 봐요.
아, 오케이.
성진, 조디악 나왔다. 조디악 나왔다. 나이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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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저희 금시사 트리투라?
아, 박쥐가 마지막이네.
박쥐가 마지막.
저희가 사장.
여기도 꼬이면은 진짜 모릅니다.
중요하게.
금시사가 제일 패턴이 괴랄하거든요.
저희 마무리했습니다.
약간 딜찍도 되겠는데요.
어라?
그냥 녹아내리는데요.
어라?
아, 괜찮습니다. 로솔이 남아있습니다. 저희한테는 아직 로솔이 남아있습니다.
아, 로솔하고 이제 한 패네 어느 순간. 네.
시키고 바로 그냥
시작.
오, 데미지 굉장합니다 지금.
바로 끝.
오!
빨리 깼어요.
지금 시간 4분 5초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어떻게 보면 1분 안에 끝내야 되는 거네요. 1분 안에.
네.
입장만 하면 끝낼 수도 있거든요.
네, 비슷하겠는데요.
쓸게요.
했어 했어. 석궁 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깼다.
됐어 됐어. 나이스.
좀 더 빠른 것 같은데 우리가?
씹혔나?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요. 박빙일 것 같은데 시간?
나이스.
5분 4초보다만 빠르면 되거든요. 5분 6초.
상대방이 몇 분이었죠?
5분 4초 아니었어?
이야, 이 명승부입니다.
야, 5분 2초 차이네, 2초 차이.
네.
아, 2초 차로 진 거야? 와, 2초 차이로 졌다고? 야, 진짜 격전이었네.
아, 진짜 아쉽다, 2초면.
그래서 픽셀이 우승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와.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승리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상금 받았잖아요.
네.
아, 상금 어떻게 쓸 거예요?
아, 저희가 좀 이게 팀원 내부적으로 얘기해가지고 저희 받은 상금의 절반씩은 이번에 좀 이렇게 코로나 시국이라 다들 힘드니까 관련처에게 반씩 기부하고 반씩은 그냥 좀.
아, 의미다. 그리고 우리 이춘향도 만나봐야죠. 이춘향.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난 이춘향하고는 옛날에 인사했던 것 같은데.
맞습니다.
맞았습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그랬습니다. 오늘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톤은 굉장히 밝네요.
아, 일단은 제가 있는 팀이 다 져서 일단 제 탓 같아가지고 모든 화살이 저한테 돌아오지 않을까, 저라도 웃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오늘 좀 아쉽게 그 마무리가 되긴 했었지만 오늘 굉장히 즐기는 모습이었거든요. 오늘 어땠어요?
아, 저희가 사실 두 번째는 생각 안 하고 세 번째는 좀 열심히 노력을 했었거든요.
예.
세 번째 이기지 않을까 했는데 아쉽게 2초 차이로 졌고, 그 다음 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레트님께서 굉장히 좋은 말씀 해줬잖아요. 기부를 한다.
맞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픽셀팀의 말이 아니고 8명이서 다 모였을 때 누가 이기던지 우리는 상금 반틈을 기부를 하자로 해서 저희 팀도 기부를 하거든요.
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네 혼자 멋진 척 하지 말라.
아, 샌드박스도 이겼으면 당연히 기부했죠. 저도 기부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양아지 만나봐야지. 양아지.
수고했어.
네.
레팅!
그만해.
레팅아! 던파 끝나고 놀기로 했잖아.
근데 진짜 이춘향 아니었으면 졌다. 진짜 우리 팀이야 이 새끼. 이춘향 진짜 우리 팀이라 이겼어 진짜.
이기는 거 생각하고 응.
맞다, 춘향님. 오늘 코레트님이랑 2부 결장 2시간 내전이 있으니까 오늘 코레트는 제가 데려가도록 할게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못하잖아.
너 못해서 안 한다잖아. 야, 편 들어주러 왔는데 너 못해서 안 한대.
블러 어디가 갔어 진짜?
<laughs> 넌 대단하다.